통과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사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단편 단편으로 보시면 그냥 뭐 분할 발주고 그냥 분리발주처럼 보이지만 뒤에 뿌리에는 지금 이 법까지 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산업계 내부에서의 서로 이해관계자의 충돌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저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view가 없으면 이것들이 이해가 안 돼요. 왜 자꾸 이런 짓을 하지, 이런 게. 그래서 어쨌든 설계까지 하고 뒷단은 분리해서 발주해야 된다까지는 끌고 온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설계가 안 끝났는데 일정 때문에 구축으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저희는. 근데 그 안에서도 여전히 설계가 계속 변경이 돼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그 공학에서는 허용될 수 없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또 실제로 소프트웨어가 결국에는 우리 쉽게 말해서 오픈하자마자 이미 누더기다라는 <laughs> 오픈할 때 시점에 소프트웨어가 이미 그 정보 시스템이 누더기야라고 말한 건 뭐예요? 구축 과정에서 계속, 계속 뜯어 고친 거예요. 그 얘기는 요구사항 변경이 오픈 전까지 일어났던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오픈된 시스템의 퀄리티는 뻔한 거거든요. 누더기거든요. 퀄리티가 누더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오픈 이후에 계속 안정화가 많이 필요해지면서 돈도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느 순간에는 다 뜯어 고쳐야 돼. 그러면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의 수명이 짧아지잖아요. 그러면 투자 대비 ROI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누구 돈 쓴 거예요? 국민의 세금으로 개발한 거잖아요. 이 정부 이 소프트웨어들은 전부. 그지? 전자정부 쪽에 이 개발 사업들은 전부 국민 세금이잖아요. 국민 세금 가져다가 수명이 아주 짧은 제품을 계속 반복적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이 엄청나게 낭비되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문제로 이게 계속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놓고 오래오래 길게 쓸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야 세금이 절감된다. 그리고 오래오래 길게 쓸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분석 설계나 그 다음에 to be에 대한 업무 설계가 굉장히 잘 됐다는 뜻이에요. 예. 그게 잘 되어 있어서 고품질의 소프트웨어 프로덕트를 제공했다는 뜻이에요. 이게 안 돼 있으면은 계속 누더기 누더기 반복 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 세금으로 이걸 하기 때문에 누구만 좋다?
개발자는 좋아요, 안 좋아요? 개발자는 월화수목금금금 하고 있어요. 돈은 누가 가져가요? 사업주가. 네. 피해는 누가 봐요? 국민이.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을 잘 수행하지 못한 거에 대한 심판은 누가 해요? 국민이. 네, 심판에 의해서 바뀌는 애는 정권. 이게 전부 물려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국가적으로는 중소기업을 살리려고 이걸 하는 게 그게 아니고요. 예, 정부 사업을 수행하고 나서 개발된 애플리케이션, 대국민 서비스라는 애플리케이션의 품질의 이슈인 거예요. 그 품질을 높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에 대한 것이 핵심인 거고요. 품질이 안 올라가는 이유는 참여한 멤버들에게 돈을 조금밖에 안 줘서. 누가? SI 대기업이. 그럼 SI 대기업에 참여시키지 마. 이렇게 된 거죠. 그게 때문에 품질이 엉망이라는 거야. 왜? 실제 품질에 책임을 지는 애들은 이 선발이 일을 하니까 선발인데 선발들한테 굶어 죽지 않을 정도만 돈을 줬다는 거죠. <laughs> 이해되시죠? 이게 지금 쭉 이 전체 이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이 정부 사업들에 대한 전체 mainstream story line이에요. 그래서 정부가 중소기업을 살리려고 소프트웨어 정책, 아, 그게 아니에요. 예, 정부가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전자정부 사업의 개발된 프로덕트의 품질이 엉망이어서가 이제 지금 전부 다 이슈인 거예요. 예, 그래서 품질 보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지금 이 주제들에서 언급된 그거예요. 일단은 국제적인 표준을 도입해야지. 그러니까 표준 이야기 막 했잖아요. 왜 우리는 표준화되지 않은 주먹구구식 개발을 하고 있어. 이게 이제 문제라고 지적이 된 거죠. 알았어. 그러면 국제 스탠다드 들여오자. 그래서 스탠다드에 해당되는 공식 표준, 사실상의 표준 막 도입을 해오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개발 프로세스가 엉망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정부가 나서서 용역 사업을 줘서 정부에 맞는 개발 방법들을 막 개발해서 전파를 해. 무료로 교육도 시키고. 그 다음에 생산성이 엉망이야. 전자정부 그 개발 프레임워크 아시죠? 표준 프레임워크. 표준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그래가지고 이 표준 프레임워크를 개발자를 다 모아서 무료로 교육을 시켜줘. 이게 뭐예요? 전부 다? 중소기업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대국민 서비스를 하고 있는 전자정부의 대국민 애플리케이션들의 품질을 확보하기 위한 작업인 거예요. 그 품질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예산이 낭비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고치는 사업을 계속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주요한 이제 출제 문제는 전부 다 이 전자정부 사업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와요. 특히 감리는 더 심해요. 왜냐하면 감리는 전자정부법에 의해서 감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감리는 그 부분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소프트웨어 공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지금 왜 자꾸 이거를 스탠다드를 강조하고 프로세스를 강조하고 조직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기술, 툴 이런 거를 강조하는지에 대한 것은 전부 다 뭐다? 품질 확보. 소프트웨어의 품질 확보 때문에 그렇다. 그 줄기로 전부 쳐다보시면 답이 보여요.
궁금한 게 있는데 설계가 되게 중요하다는 건 다 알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저 잘 이해를 못한 게 설계를 보증하기 위해서 서명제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기술사분들의. 그럼 기술사 협회에서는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기술사의 어떤 그런 것도 권위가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인 건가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본질적으로는 그건 기술사 권위를 높이는 게 아니에요.
음.
그 부분은 사회의 안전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건축사가 구속되는 이유는 뭐냐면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가장 큰 그러한 것들은 전부 건축 쪽에서 일어나요. 그래서 건축 쪽에 가장 먼저 도입된 거예요, 걔가. 얘네들 업체가 하는 대로 내비두면 안 되겠다. 누군가가 그 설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자를 만들어야 돼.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건축 토목이 그게 가장 빨리 도입된 거예요. 근데 지금은 IT가 이제 그런 애가 됐어요. 뭐야, 소프트웨어가 오류가 나면은 인공위성이 떨어지고 비행기가 떨어지네? 뭐 이렇게 된 거죠. 또는 미사일이 엉뚱한 데로 날아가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또는 자동차가 달려가다 지 맘대로 <laughs> 작동되네? 근데 애들이 그 다음에 결과는 뭐냐면 인명을 손상시킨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계속 얘가 지금 확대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 나라가 이 고속철도 하기 전에 프랑스 정부 수입하고 고철 사업 했잖아요. 고속철도 사업, 정부 사업이었는데 지금 이게 운영되면서도 탈선이 있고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실제적으로 IT에 대한 얘기 나온 한 번도 없거든요.
네, 네.
이게 분명히 뭔가 이렇게 운영하다가 오타에 맞게 만들었을 텐데 소프트웨어가 있거든요.
네, 네.
제어 시스템도 있고 그런 보안을 얘기 나온 적이 한 번도 못 봤어요.
음,
결국 그 해당 그 설비나 그런 쪽에는 좀 모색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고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음, 네, 네.
그런 거 보면.
근데 점점 늘어날 거예요. 또는 사례가 그렇게 되어 이제 원인 제공 자체는 embedded된 소프트웨어가 했는데 그거를 소프트웨어라고 인식을 못하고 그냥 기계가 불량이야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점점 IoT 쪽으로 그다음에 AI 쪽으로 이렇게 결합해서 가는 쪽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계속 확대시키겠다고 정부가 돈을 엄청나게 좀 쏟아붓고 있잖아요.
그럼 그 부분이 확대되었을 때 이제 사고를 일으키는 애는 맨날 IoT하고 AI라는 거죠. 그럼 누가 책임져요? 그것 때문에 잘못 오작동해서 예를 들면 속된 말로 철도가 예를 들면 달리다가 이제 자율주행 철도예요. 근데 이 녀석이 미쳐갖고 둘이 잘못해가지고 철도가 선로 변경을 할 때 하나는 변경했는데 안 하고 가고 하나는 변경해서 둘이 같은 선로로 진입했어요. 가지고 열차끼리 충돌 사고가 나서 탈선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이 뭐 수백 명 죽었어요. 누구 책임이에요? 그거는 지금 소프트웨어 책임이잖아요. 그거 누가 책임질 거냐는 거예요. 이런 거 말고도 지금 IoT 쪽에서 연구하고 있는 게 너무나 많아서요. IoT하고 AI가 결합해서 일으킬 수 있는 사고는 이제 사회 전체에 깔려 있어요. 이제는 앞으로는. 점점 그쪽으로 가고 있고. 그러면 그거를 그 설계 때 검증을 안 해놓으면 결국에는 뒤에서 사고가 나게 돼 있는 거잖아요. 언젠가는. 이 부분이 이제 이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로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의 이름이 소프트웨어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한 분야가 크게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안전에 관련된 법률도 지금 계속 만드는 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근데 결국에는 그거는 이제 발전된 상황에서 그걸 인식해서 그렇게 된 거고, 이제 그거하고 상관없이 원래 그러면 우리가 그간에 해오던 애플리케이션들은 그런 문제가 없는 것이냐. 생명과 직결되지는 않지만은 국민의 세금을 반복적으로 쏟아붓고 낭비하는 문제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설계가 제대로 안 됐는데 구축부터 하는 것을 없애야지. 그럼 구축 쪽을 같이 발주를 안 하면 되잖아요. 이게 뭐다? 공정분할. 네. 그 다음에 구축 SI 사업자가 소프트웨어 쪽이 중요한데 소프트웨어 업체들을 막 두들겨 펴가지고 거의 뭐 <laughs> 후려치기로 해가지고 납품해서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제대로 안 되는 거야. 투자할 여력도 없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소프트웨어 분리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그 큰 것에 대한 것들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prototyping이라든지 이런 마선형 모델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모델을 접목시켜서 agile이라든지 해서 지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크게 피포스 모델처럼 이렇게 다 설계하고 그게 끝나고 그런 형태로 넘어가야지 된다고 하시는 건지가.
그러니까 사업을 관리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 SDLC 모델은 이제 다른 이야기예요.
아, 예.
SDLC의 시작부터 끝을 한 사업자가 다 하게 하고 계약을 한 건으로 처리할 거냐, 아니면 SDLC의 설계 단계까지 딱 끊어서 여기까지만 발주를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설계가 완벽하게 검증이 돼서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 설계도를 가지고 구축할 사업자를 찾아서 요거를 또 다른 건으로 계약을 맺어서 발주를 할 거냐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SDLC는 그냥 존재하는 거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완벽하게 SDLC에 따라서 고품질의 소프트웨어를 최종적으로 만들 거냐에 대한 거는 이거는 순전히 관리의 문제이고 정책의 문제이죠.
네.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function point를 미리 산정할 수 없다라는 거, 제한 때 미리 산정할 수 없다는 거 이해하시죠? 왜냐하면 설계를 해야 완벽하게 실제로 이 DB의 칼럼, 그 다음에 또 파일의 개수, 필드의 개수, 이런 것들이 설계서가 있어야 카운팅이 돼요. 근데 설계하기 전에 그걸 내놔 그러면 내놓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이법이 나오는 거고, 그러면 적어도 그게 완벽해지는 시점은 언제냐? 설계 단계네. 그럼 설계 단계 다시 한번 그거로 산정해야, 그 다음에 그거로 산정된 규모, 범위, 그 다음에 대가, 이걸 가지고 구축 쪽으로 넘겨야 이 뒷단에서 변경이 없어요. 변경이 없는 게 맞죠? 변경이 일어나면 다 뭐가 돼요? 품질의 위험 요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를 변경하면 이 변경으로 인한 영향도 검토를 다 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서로 연관성이 있으니까. 근데 얘를 고치고 나머지 영향도 검토를 안 하고 안 고쳤어. 얘만 고쳤어. 그래가지고 구축해서 딱 테스트하면 당연히 결함이 생기겠죠? 또는 테스트 안 해버리고 넘겼어. 그럼 운영할 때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구축 단계에서는 이거를 바꾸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설계 단계로 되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서를 다시 완벽하게 이 부분 뜯어 고친다, 요구사항 때문에. 또는 이 부분 추가한다. 영향받는 다른 설계 항목들 다 찾아내. 영향도 검토. 얘 이렇게 바뀌면 얘는 뭘로 바뀌어야 돼? 다 고쳐. 얘를 고치면 또 영향받잖아, 다른 애가. 그래서 영향도 검토가 일파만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계 이게 구축 단계에서 이 변경을 요구를 발주처가 하면 이거 엄청나게 이슈거든요. 그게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품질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막 설계에서 맞물려 있는 것들을 다 고려하지 않고 그냥 구축을 해버렸으니까. 요구한 것만 딱 땜빵 해버린 거지. 이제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전부 다 소프트웨어 품질 문제 때문에 전자정부 사업에서 이런 제도를 계속 바꾸고 있는 거예요. 왜 한 번 만든 소프트웨어를 10년 동안 못 쓰나? 또 국민들이 왜 이렇게 이 대국민 홈페이지에 들어와가지고 불편하다고 난리를 치나?
그 다음에 엊그제 만든 거 변해가지고 왜 업무가 자꾸 바뀌나? 왜냐면 국민들한테 주는 서비스는 똑같은데 왜 업무가 자꾸 바뀌냐 이거예요. 업무가 뭔가 불편하고 개선점이 많은 불합리한 BPR을 한 거지. 그러니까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다시 to be로 바꾸는 작업을 하잖아요. BPR 사업을 해서. 근데 PPR을 엉망으로 한 거지. 그래가지고 그 프로세스로 시스템 구현해서 국민들한테 줬더니 들어가서 클릭 클릭 클릭하는데 와, 미쳐버리겠네. 어느 단계에서는 안 넘어가. 오류가 나. 어느 단계에서 갔더니 뭐 하라는지 모르겠어. 국민들이 콜센터에서 전화하는 거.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들 혹시 국세청 홈택스를 들어가거나 또는 그 민원 쪽 있잖아요. G4C. 이런 데 들어가서 몇 가지 해보세요. 아마 하다가 아마 화나서 집어 던지고 싶을걸요? 그런 거 너무 많아요. 안 해보셨어요?
홈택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잘 돼 있어서.
잘 돼 있다고 그러시는, 예. 맞아요. 성공 사례 중에 하나인데,
네.
저기 해보셨어요, 혹시? 5월에 그 종합소득세 신고 해보셨어요?
아, 그거는 이제 서버를 나누어 가지고요.
네.
예, 종합 종소세 할 때는, 그러니까 tax 할 때는 예, 별도로 서버 저쪽으로 넘기고 이쪽으로 링크를 넘겨버리거든요.
그거만 따로.
그렇게 어렵다는 건 못 느꼈거든요.
거기 들어가면은, 머리 아파요.
아,
그 안에 여러 개를 지방세도 거기 같이 들어가 있고, 예, 예, 다 있잖아요.
네, 지방세 국세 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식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한 발짝도 못 나가게 돼 있어요.
아, 예. 그런 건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인터페이스가 아는 사람만 들어가서 할 수 있게끔.
네. 네. 그렇게 돼 있어요.
예.
<laughs> 그러고 나서 누락해가지고 신고해서 빼먹으면 다음에 가산세 물려가지고 다시 하라고 연락 와요. 예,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를 UI를 한 페이지에 표현을 하자니 그게 이제
연관자이시다. <laughs>
그 표현을 하자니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조그만 글자로 여러 개를 놓다 보니까 그 이제 문의하는 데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요.
우리는 개발자니까 다 이해해요. <laughs> 왜 그렇게 됐는지. <laughs> 근데 IT 업종에 종사하는 우리도 힘든데 일반 국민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은 실제로는 그런 일반인을 대상으로 업무를 흘려보낼 때 실제로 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관점 중에서 아까 이제 그 기신사 회의 중에서 이 사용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관점으로 전체를 다시 re-architecturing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하는 요구사항을 담아야 되는데 그걸 안 담은 거죠. 우리는 별로 그게 관심이 없거든요. 기능 구현돼서 되는 것을 테스트했을 때 되기만 하면 돼. 안 되는 걸 테스트할 일은 없어. 근데 국민들은 안 되는 걸 하거든요. <laughs> 모르니까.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사실 앞단에 굉장히 많은 돈을 쏟아부어서 분석 설계를 원래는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발주자의 생각대로 이걸 해버리면은 이제 대국민 서비스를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뭐 그런 겁니다. 네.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요.